에이, 우와, 배경 뭐예요? 헤헤. 무료 이미지. <laughs> 나중에 또 수정이 될 것 같지만 일단은 일단은 이렇게 만들어봤어. 출출할 때 메추리 까, 옆에 메추리 까먹나요? <laughs> 저, 저 메추리알은 곧 태어날 메추리들이야. <laughs> 아니, 그런 잔인한 햄스터 마우스예요? 맞아. 마우스 귀엽지? <laughs> 이거 키보드는 뾰로꼼새님이 주신 키보드. <laughs> 어때? 잘해놨지? 여기에는 목츄리 모니터도 나온다고. 모델링 잘했네. 그치? <laughs> 내 머리 뒤에다가는 목츄리 나중에 이렇게 네온 사인 해가지고 넣으려고. 직접 작업하신 거예요? 아니, 나는 하지 않는다. <laughs> 환자집이었는데 이제 사랑 <laughs> 환자집. <laughs> 와, 환자집! 아니지. 그 요새 옷도 투디처럼 보이게 해가지고 그런 거 있다고. 음, 트렌드지 트렌드. 집도 약간 투디처럼 보이게 선 이렇게 그어가지고. 아, 그 환자집 <laughs> 하니까 그거 생각나네. 어깨 좁아 보이는 옷. <laughs> 흰 옷은 어깨는 저기 있는데 그림을 이렇게 그려서 어깨 좁아 보이는 옷 있단 말이지. 약간 그런 거야. 환자집이 아니야. <laughs> 환자집 아니야. <laughs> 약간 예술의 혼이 담긴 내 집이, 내 방이었다고. <laughs> 너무 웃기네.